롯데월드에 와서 여기 신마트에 먹으러 왔어. 그치? 신마트에 들어가면 살 수 있네. 이 브라운이나 이런 게 이뻐 보인다.
이뻐 보인다. 가을이 왔나봐.
맞나 봐. 가을이라서 확실히 이 브라운 컬러가 너무 예뻐.
스웨이드 하나 해야지.
하나 해야지. 스웨이드 벨트도 하나 해야 돼.
하나 해야지.
요즘에 버클 큰 거 유행이라더니 엄청난데?
와, 여기는 데님이 많다.
데님이 여기도 많고 여기도.
그거 이쁘다.
이거?
응.
근데 이거 단추 봐봐.
<gasps> 진짜 장난 아닌데?
이쁜데 이거 입고 벗을 때 단추 지옥이다.
조금, 가을에 베스트.
이뻐.
지금 여기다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거울 봐봐. 너무 예뻐.
지금이야. 입으면은 그냥 세트 같아요. <gasps> 어쩜. 너무 예쁘다. 컬러를 입었었거든? 근데 그때는 내 두께가 아쉽다고 했어.
근데 두꺼워졌어?
근데 이제 돌아온 거지. 좀 많이 길겠지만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근데 이 색깔도 있다?
그것도 예쁜데 나는 그게 예뻐.
이거?
아, 그리고 나는 이게 스트링이 없어서 더 예뻐.
아, 난 이게 좋은데?
아, 캐주얼해서 역시.
그냥 툭 입었을 때 멋스러운.
그리고 버튼이 알지? 옛날에 저런 바지 유행했던 거.
이렇게 끌고 다녀야 돼, 지금.
아, 엄청 길구나.
이거 너무 귀여워. 핑크랑 그레이. 핑크랑 그레이.
너가 좋아할 것 같아.
스커트에다가 딱 입었을 때 예쁠 것 같아.
이거 발견했어.
이거?
이거. 그 바지 너무 나 1등 1등.
대박.
마음에 들어.
진짜 예쁘다.
아하. 이거는 꼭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구매. 저 이렇게.
이거? 이렇게 얇아서 이거는 금방 입어.
예뻐, 예뻐.
너무 예뻐.
아, 색감 천재가 만들었다.
이렇게 가을에 입고 데이트해.
데이트해. 아니, 셋업을 잠깐 입고 살았거든?
봐봐, 내가 이렇게 입고서 확인.
아, 미쳤다.
너무 예뻐. 근데 멋부리려면 이 정도는 신어줘야 돼.
어허. 멋있는데?
브라운.
오, 이쁘다. 다잉 팬츠네.
왜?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건데 여기에
벨트가 있어. 이거 미쳤다.
그리고 이게 길니까 이쪽이 시보리가 허리 얇아 보이지.
맞아.
근데 이거 하니까 허리 또 얇아 보이지.
아, 개미허리. 이거.
이거 너가 입으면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귀여운 건 양보할게요. 이게 진짜 가을에 무조건 필요해.
아, 맞아, 맞아. 기본 티. 얘 여기 이렇게 찔리고 있어. 아프겠다.
그래? 아니 근데 이게 넥이 딱 적당하고 그리고 약간 칠부 소매.
맞아. 이게 이너로 하나 있어야 돼.
이런 거 하나 있어야 돼. 여기.
괜찮네.
가격도 괜찮지.
진짜 입고 싶은 패션 발견.
죽여볼까 오늘?
이거, 이거, 이거.
어떤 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이게 더 이뻐.
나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고 집에 가.
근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어디 있었어?
미쳤어, 미쳤어. 옆에 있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진짜.
나 이거 찜꿍.
찜뽕? 이거 어때?
아, 근데 귀여워.
좀 귀여울 것 같은데? 아니, 잘 어울릴 것 같아.
귀여워. 누구?
너가.
아, 내가?
너가 잘 어울리지. 딱 귀여운데 얘가 있어. 이거 탈부착 된다.
아, 좋은데?
잘 어울려.
근데 호피가 또 가을하면 호피잖아.
무조건. 맞아. 그리고 이 배색이 너무 예뻐 보이는데?
괜찮은데?
이거 추천, 추천. 약간 이런 색깔도 예뻐 보이는데? 근데 이거 약간 이모가 입고 있었어, 옛날에.
이모가 옛날에 나이트 갔을 것 같아.
<laughs> 입고 있었어. 아, 근데 이런 색깔 뭔가 최근에 GD가 이런 조합으로 입었었는데 되게 예뻐 보였어.
약간 인디밴드 같아.
아, 그래?
응.
아, 짧은 스타일이야.
아, 짧다.
근데 이번에 이런 소재가 많아.
스웨이드가?
스웨이드인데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퐁신퐁신해, 좀.
그러네.
네오프렌처럼.
응.
가을이니까 이런.
괜찮다.
예쁘지?
약간 로에베 같기도 하고.
예쁜데? 얘는 얘 마음에 들어.
그거 이쁘다.
무거운데 예쁘지?
지금 이뻐.
이거 입어볼까?
입어봐.
자켓이 짧으니까 오히려 편해.
근데 아니, 흰채다 입은 게 너무 예뻐.
예뻐? 마음에 들어. 그리고 이거 소재가 좀 고급져.
그러네.
이런 약간 패턴감이 있고 가격은 아, 역시나 20만 원이 넘는 가격이었어.
가격이 좀 나갈 것 같은데? 그치? 역시. 귀신 같군.
대충 같군.
예쁘다, 예쁘다.
그치?
응.
이거 사야겠네. 아, 미디움 사이즈인데도 핏텐.
미디움. 근데 미디움 괜찮던데? 근데 이너가 조금 두꺼워질 순 있지, 앞으로.
요 정도는 입어야 된다. 아, 그치, 그치.
근데 벌써 이렇게 이쁜 옷이 많아.
근데?
지금.
응.
지금이야.
이거 마음에 들어.
헉, 너무 예뻐.
근데 이거는 금방 입을 수 있겠다. 반팔이니까.
아니, 근데 많이 두꺼운데?
<laughs> 금방은 오바야?
이거 한겨울용인데?
근데 가격이 너무 괜찮은데?
오, 이거 괜찮다.
이게 미디움이거든? 근데 좀 큰 것 같기도 해.
응. 이건 스몰 입어야 될 것 같아.
그치? 스몰이 있는지.
더로우를 안 사도 되겠어.
너한테 지금 잘 어울려, 이거.
감쪽 같지? 어, 감쪽 같아, 감쪽 같아. 나는 저 다른 저거 스웨이드, 그거 이뻐.
이거. 이거 귀여운데?
둘이 하나씩 예쁘다. 울, 100, 울 100이래.
이런 거 좋아. 아까 저거보다 이게 더 예쁜 것 같기도?
그래?
응.
완전 무난템.
응. 근데 이런 거 그냥 이렇게 흰 바지에 나는 딱 하면은 컬러 멜로 색깔?
맞아. 헉, 너무 예뻐.
난 핑크보단 요거?
오, 예쁘다. 근데 그레이가 찐이야.
넌 이거.
가을이라서 핑크가 눈에 잘 안 들어와.
아, 그래?
Way back when, before the grown-up phase with one best friend, it was easy going rogue. Life was anything but fair, but somehow we didn't care. Way back then, we saw all the movies on a big screen when we couldn't afford to pay the price. We snuck in through the back, hearts racing as the lights went black. Hold up, when did we grow up? When did dreams give way to plans? Wonder slip through our hands. Just hold up, just hold up. Way back now, I watched them in the yard and wonder how the world still feels that wide. Skin, knees, and
Perfect bodies in the shallow blue, drifting faster than they should. Golden hour paints a dreamlike view. Even dreams start fading too. I am leaving, tell me what to do. I can feel it slipping away. Treading water, yeah, what's the use?
I just hate playing these games. Love drips soft in the light. Come on, meet me at the poolside. Late July, you're on my mind. We were never meant for this life. It's a wave and we're moving on. Summer's gone before you realize. Moonlight's melting in the water's glow. Some things just fade and we let them go. Perfect bodies in the shallow blue.
너무 예쁘다.
Didn't think
완전히 가을이야. 진짜.
미쳤어.
둘이 이러고 같이 나가고 싶어.
just to make a move.
이번 자라 최고다.
진짜 역대급.
I am leaving, tell me what to do. I can feel it slipping away. Cheap emotions ain't nothing new, but I still break just the same.